교육청 체육예술건강과의 장학사 정대수입니다. 예전에 우리 할아버지들 때는 음력 삼월 삼진날, 양력으로 사월 오일 식목일쯤 되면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왔습니다. 근데 요즘에는 제비가 삼월 중순 되면 돌아와요. 그러니까 한 보름 이상 이십 일 정도 빨라졌다고 그래요. 강이나 습지가 있어야, 논이나 있어야 이 제비가 흙을 가지고 둥지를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새끼를 낳아가지고 먹이를 물어다 먹여야 되는데, 그 먹이를 물어다 먹일 수 있는 사냥터, 그러니까 농가밭 자연 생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시멘트 발라버리고 그런 게 없어지면 제비는 와서 살 수 없다라는 거죠. 창원에 지금 제비가 살아요. 진주에도 살고. 근데 정말 극소수 살거든요. 근데 오십 년 전에 창원과 진주에는 막 집집마다 제비가 다 살았잖아요. 이걸 우리 할아버지 때하고 지금 제 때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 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사라진. 뭐 기후위기 그건 내가 죽고 나면 일어날 일 아니야. 그리고 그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잖아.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, 제비가 줄어드는 것은 제비가 멸종한 다음에 누가 멸종해낼 것인가.